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시흥시청 시정뉴스입니다. 해가 바뀌어도 나눔의 정신은 여전한데요. 시흥시의 대표적인 나눔재단인 일 퍼센트 복지재단은 이천오 년 전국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시흥시에서 출연하여 만든 사회복지법인입니다. 개인 소득이나 기업 이윤의 일 퍼센트를 기부함으로써 자아실현 및 사회환원의 기반을 마련하고 이웃과 함께 더불어 사는 선진시민 문화의식을 함양하는 데 그 뜻이 있는데요. 또한 시흥시의 복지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지역사회 기관과 연계해 틈새복지사업을 실천하고 기부와 나눔의 문화가 확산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캠페인과 홍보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 올 설 명절도 예외는 아니죠. 시흥시 일 퍼센트 복지재단에서는 푸짐한 온정을 나누는 행사를 마련했는데요. 이는 매년 시행되는 행사로 희망과 기쁨이 넘치는 새해 설 명절을 누구보다 외롭게 보내야 하는 저소득 세대에게 온정이 가득한 설 명절 선물을 전달하려는 취지입니다. 이번 행사의 후원 물품은 일 퍼센트 복지재단의 주최로 이루어진 후원의 밤을 통해 모아진 성금품과 설맞이 이웃돕기 온정이 더해진 것으로 백미, 라면, 욕실용품 등의 생필품이 관내 복지기관에 골고루 전달되었습니다. 그 밖에도 월동 난방비를 사십사 개소의 복지시설에 지원하였으며 저소득 노인이 이용하는 경로식당에 떡국떡을 배분하기도 하였습니다.
우리 시흥시 일 퍼센트 복지재단에서는 연말연시를 맞이하여 지역사회 내 저소득층들에게 후원자들께서 기부해 주신 사랑의 쌀 및 생필품 약 삼천칠백만 원어치를 지역사회 내 저소득층에게 배분하고 있습니다.
세상을 밝히는 희망 일 퍼센트의 나눔. 마음을 모아 세상을 움직이는 그 기적의 현장에서 여러분의 따스한 온기를 기다립니다.